29번 들어갈게요. 29번은 뇌사 진단 규정이 대중의 의심을 키울 수 있다. 한마디로 어떻게 해야 된다? 뇌사 진단 규정이 좀 의심스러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좀 일관적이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 네, 그거예요. 그게 주제인데 볼게요. 몇몇 나라들은요, countries have proposed, have pp죠. 동사. tougher 했어. tough의 비교급이야. 그래서 더 엄격한 이란 뜻이겠죠. 더 엄격한. propose는 무슨 뜻인지 알지? propose 제안했다. 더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이건 지침이라고 하는 거죠. 지침. For determining. determining 결정하는 것 이런 뜻이에요. 결정하는 것. 자, for가 있으니까 for는 전치사지. 자, 전치사 뒤에는 누가 온다 그랬어? 첫 번째, 아, 선생님이 징그럽게 한다고 했죠. 이제 앞으로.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의문사절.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for 뒤에 누가 온 거다? Ing 붙은 아이가 왔네. 지금 동명사 온 거죠. 요거, 요거. 그죠? 네. 자, 그러면 결정해요. Brain death. 뇌가 죽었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 그래? 뇌사라고 하는 거지. 뇌사를 결정하는 데 있어 더 엄격한 지침을 제안하고 있다. 그렇잖아. 어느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뇌사에 대한 그게 이제 굉장히 엄격하다는 거죠. 언제요? When transplantation. 자, trans는 바꾼다라는 뜻이야. plantation은 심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뭔가를 바꿔 심어, 뭐야 이게? 장기 이식. 장기 이식. 한마디로 transferring, transfer, 교환하다, 뭐 이렇게 전달하다 이런 뜻이죠. 교환이 아니라 교환은 exchange고요. transfer는 전달하는 거야. 전달하는 것. 무엇을? Organs, 장기를요. To others, 다른 사람한테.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장기를 전달하는 장기 이식이, 그럼 장기 이식이 주어. Is under consideration. 자, under consideration 이거는 be under consideration. consideration이 고려사항이거든. under가 아래잖아. 그러니까 고려사항 아래에 있다. 자, 이게 뭐다? 고려 중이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장기를 전달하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장기를 전달하는 장기 이식이 고려되고 있을 때, 고려 중일 때, 뇌사를 그 몇몇 나라들은 뇌사를 결정하는 데 있어 더 엄격한 지침을 제안했다.
In several European countries, 몇몇 유럽 나라들은요, there are 뭐뭇이 있다. 자, 주어는 어디 있어? 여기, 요게 주어겠지. 그죠? legal 하면은 요 legal이 합법적인, 법적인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법적, 그 다음에 requirement 요건들이 있어요. 자, 어떤 요건일까? Which specify, specify 명시하다라는 뜻이야. 명확하게 보이게 한다는 뜻이에요. 명시한다. That. 자, 그러면 이제 that절은 이 명시하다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시작이 되는 거죠. Whole team of doctor. 자, 닥터 전체가, 그래서 whole team of doctors, 이 전체가 must 동사죠. Agree 동의하다. 그러면 동의해야 한다. Diagnosis 이거 진단이에요. 진단. Death 죽음에 대해서 in the case of potential donor 여기 이렇게 in the case of 뭐뭐의 경우, 그 다음에 potential 아직은 아니지만 잠재적, donor는 기증자, 잠재적 기증자의 경우에. 그러니까 잠재적 기증자라는 게 뭐예요? 곧 죽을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뇌사 당할 사람. 잠재적 기증자의 경우에 죽음의 이 사망 진단을 말하는 거죠. 죽음의 진단, 사망 진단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가 이게 사망 진단. 사망 진단에 모든 전체 닥터가 동의를 해야 한다라고 명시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which절 여기서 막히죠. 이렇게 꾸미지. 법적 요건들이 있다. 어느 나라나 다 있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우리나라도 있죠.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빡세요. 네. 자, the reason for this strict regulation 이유죠, 이유. 뭐에 대한 이유다? 이러한 strict 아주 뭐 엄격한, 엄격한이지. 그 다음에 regulation은 규정이에요. 규정. For diagnosing brain death. 지금 전명구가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데 for 진단, brain death, 뇌사 진단이죠. 이렇게 다 이러고 이렇게 하면, 그치? 뇌사 진단. 자, 그 다음에 in potential organ donor. 또 요것도 전명구지. 잠재적 기증자, 그 장기 기증자. 그러면은 지금 이유가 이렇게 있고요. 전명구가 for부터 donor까지 이렇게 다 전명구야.
그래서 이러한 엄격한 규정, 누구를 위해? 뇌사 진단, 그 뇌사 진단에 장기 기증자의 <laughs> 그러면 잠재적 장기 기증자의 뇌사 진단, 그죠? 뇌사 진단에 이렇게 엄격한 규정의 이유는 is no doubt. 이거는 이제 중간에 꼈으니까 그냥 빼버리고 굳이 뜻을 보자면 의심의 여지 없이. doubt이 의심이잖아. 그러니까 no doubt이니까 의심의 여지 없이. 그러면은 여기 is가 동사니까 요 is가 누구랑 연결돼야 돼? to ease하고 연결이 돼야겠죠. 그죠? 이렇게 ease랑 to ease랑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 보어야. be동사의 보어. ease는요, 완화하다라는 뜻이거든. 이게 완화하다. 그러면 be동사가 지금 있고 ease, 거기에 to 부정사가 있는 거야. to 플러스 원형, 그치? 이거는 이제 두 가지로 얘기해 줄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뭐뭐 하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되죠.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되면 우리는 이게 지금 보어로 왔구나. 얘는 지금 보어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니까. 아, 보어로 왔고 그리고 이제 어떤 용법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니까. 명사적 용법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remind용으로 한번 알려줬어요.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한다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의심의 여지 없이 완화시키는 거다. Public fear, 공공의, 이게 대중이죠. 대중의 두려움을 뭐에 대한 of. 자, 또 전명구가 지금 보세요. of 전치사죠. of 전치사죠. for, of 다 전치사야. 그럼 전명구 한번 이렇게 묶어볼까? 그럼 이제 사실은 앞에서 중요한 말은 다 끝난 거지. 의심의 여지 없이 대중의 두려움을 줄이는 것이 바로 이유라는 거야. 뇌사 진단에 엄격한 규정을 두는. 자, 그러면 두려움은 두려움인데 어떤 두려움이다? Premature diagnosis. Premature, 미리 진단하는 거야. 그래서 이른, 그 다음에 diagnose가 진단. Of brain death. 뇌사 진단이죠. 너무 이른 뇌사 진단. For the purpose. 목적으로. 자, 어떤 목적으로? Obtaining, obtaining 얻는 것. Organs, 그 기관이죠. 그러면 기관을 그 저기 그 장기죠, 장기. 장기를 얻는 목적으로, 그지? 목적으로 뇌사 진단, 이 너무 이른 뇌사 진단에 대한 대중의 두려움을 완화시키는 것이다. 그렇게 강하게 만든 이유가 아니 여기 그 저 장기 얻으려고 살 수 있는 사람한테 막 뇌사 판정 내려버리고 막 이럴까 봐. 그러니까 당연히 좀 강한 뭔가 규제가 있어야겠죠. 하지만 it is questionable. 자, 이 가주어예요. 그러면 진주어는 어디 있어? 여기 whether절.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진주어. Questionable, 의문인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의문이다. 뭐가요? These requirements, 이러한 요구사항이 주어. Reduce, 줄였는지. Public suspicion, suspicion 의심. 대중의 의심을 줄였는지. As much as, 자, 여기 as as 나왔네. 여기 as에서 as는 뭐뭐만큼. 자, 여기 they를 볼게요. 요 they는 지금 누굴 가리킨다? 이러한 requirements. 한마디로 요구사항이야. 요 they가 require. 여기다 이렇게 연결시켜 줄까요? 한번 연결을 시켜볼게. 이렇게. 요 they는 누구다? Requirements야. 얘야. 그 다음에 여기에 뒤에 있는 them은 누구다? 요 them은 suspicions야. 이렇게. 자, 한번 볼게요. 이 요구사항이 뭐를? 의심을 만든 만큼 많이 아까 의심을 만든 만큼이나 그 공공의 의심을, 대중의 의심을 줄였는지 이것은 의문이다라고 했어요. 그죠? 대중의 의심을 만들어내는 만큼, 여기 만큼이라고 했으니까 만큼 많이 공공의 의심을 줄였는지는 참 의문이다. 응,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여기 지금 요구사항이 점점점 많아져. 그러면 그만큼 이렇게 요구사항이 만든 만큼 의심이 과연 줄었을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They, 그것들은요. 요구사항이겠지. Certainly, 확실히. 여기 확실히 maintain 동사예요. 유지시킨다. 뭐를 유지시킨다? Mistaken, 지금 PP인데 요 PP가 belief 명사를 꾸미고 있죠. 이거 잘못된이란 뜻이에요. 잘못된 믿음을 유지시키고 있다. 여기 that이 나왔는데 요 that은 무슨 뜻일까요? 요 that은 동격이에요. 자, 동격 that 뒤에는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한 문장이 오지.
Diagnosing brain death라고 했으니까 뇌사 판단이 이렇게 is 다만 그러면 뇌사를 판단하는 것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얘가 주어니까 단수 주어 is unreliable, unreliable 신뢰할 수 없는 이란 뜻이야. 신뢰할 수 없는 process 과정이래요. 과정. 자, 뭐 신뢰할 수 없는 과정이다. Lacking, lacking이 부족한 이런 뜻이거든. Precision은 정확성. 지금 ing잖아. 이거 분사야. 이렇게 막아봐. 분사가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일이 뭐예요? 명사 수식이죠. 지금 명사 수식하고 있어. 누구를? 과정을 이렇게. Precision 이거 정확성이지. 정확성이 결여된 신뢰할 수 없는 과정이다. 자, 다시요. 이 요구사항들은 확실히 어떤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잘못된 믿음인 거야. 뇌사를 판단하는 것이 정확성이 부족한 신뢰할 수 없는 과정이다라는 잘못된 믿음을 유지시키고 있다. As a matter of consistency, as a matter of 뭐뭐라는 이유로 뭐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뭐뭐라는 이유로. 뭐뭐의 이유로. Consistency, 일관성. 일관성의 이유로 at least 적어도 중간에 꼈죠. 적어도 criteria 얘가 주어예요. For diagnosing death of organ donor까지. 자, for 이거 전명구 가로치고 diagnosing 진단하는 거 death of organ donor 이 장기 기증자의, 그죠? 이게 기증자. 장기 기증자의 죽음에 대한 진단의 이 기준. 요게 그래서 이 기준이야. 이 기준은 should be exactly 정확히 중간에 꼈어요. 정확히 be the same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겠지. 같아야만 한다. should가 들어갔으니까요. 여기 as가 뭐뭐처럼 정도로 해주고요. 여기 for부터 끝까지 가로쳐. 자, 그러면 위쪽에서 보시면은 기준은 기준인데 뭐에 대한 기준이래? 여기 for 나오지. 여기도 for 나오지. 그렇지. 앞뒤를 똑같이 만들어준 거야. 그러니까 이 for도 여기 기준하고 연결이 되고 이 앞에 있는 for도 이렇게 기준하고 연결되고 이 for도 이렇게 뒤에 기준하고 연결되고. 그러면 기준은 기준인데 어떤 기준? 그 장기 기증자의 죽음을 이렇게 진단 내리는 기준과 기준만큼 누구도 those for whom 이제 이거 사람들이거든요. 요게 사람들. 그래서 for whom부터 끝까지 또 한번 가로를 쳐서 이 사람들을 이렇게 꾸며야 돼. Immediate 즉각 이런 식의 즉각적인 Burial 하면 매장. Or cremation. 자, 여기 이거 화장 태우는 거 있죠, 시체? 화장 is intended. 여기 is intended는 뭐뭇이 예정되다. 자, 그래서 화장이나 즉각적인 매장이 예정되는 이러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기준, 요 기준과 같아야 한다. 정확히 이 뜻이거든요. 자, 봐봐. 일관성의 이유로서 적어도 기증자, 장기 기증자의 죽음을 진단하는 건 즉각적인 매장 또는 그 화장이 예정된 사람들만큼의 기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위한 기준만큼 정확히 같아야 한다. 그 정도로 아주, 그러니까 아마도 즉각적으로 매장을 하려는 사람이나 이런 화장을 하려는 사람은 어때요? 죽었다는 게 완벽히 판단한 거지. 그죠? 딱 그 의사가 내리잖아, 사망 진단을. 완전 죽었으니까 숨을 안 쉬니까. 그래서 죽었다고 정확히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뇌사도 그 죽음만큼이나 정확하게 똑같이 그런 기준으로 해야 된다. 그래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아시겠어요? 정말 정확히 저 죽었어야 돼. 아, 그렇잖아. 6개월 뒤에 살아날 수 있는 사람한테 뇌사 판정 내려가지고 장기 다 빼가면 어떡해. 그치? 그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정말 지금 막 묻힐 사람, 지금 막 화장하러 화장터로 떠날 사람, 그렇게 완전 죽은 사체 정확히 그만큼 똑같은 기준을 내려라. 이 말이죠. 아시겠죠? 그만큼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 기준이. 자, 여기까지 했어요, 우리. 그러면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다음번으로 넘어갈게요.